그래, 오케이.
No! 마음에 안 들어요. 언니 first.
아이, 언니입니다.
First.
그치? 언니
이제 인사, 인사, 인사.
인사.
인사 뭐라 그래?
여하.
여하가 뭐야?
여자농구 hi.
여자농구? 누가 만든 건데?
제가요.
오.
<laughs> 신한은행 유승희입니다.
신한은행 에스버드 두 번째로 나이 많은 이경은입니다.
여기서 막내 김진영입니다.
네?
응?
제대로 하세요, 다시.
언니, 큐트하게 하세요.
김소니아 선수입니다.
김소니아.
안녕하세요. 신한 에스퍼 김소니아 선수입니다.
에스퍼? <laughs> 어떡해, 어떡해, 창피해.
왕언니 한채진입니다. 야, 쟤 좀 하지 마, 니네.
아, 왜, 제 마음이 언니.
아, 오케이.
맞아. 맞아요.
화를 냈어, 막.
최선 1등. 뭐?
저는 제가 된다면 경은 언니가 올스타전 때 미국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이런 식으로.
미국 춤 춰주실 거죠, 언니?
그래, 그 정도 할 수 있지.
Twerking도 할 거예요?
지금 3년 만에 하는 Twerking은 너야.
Twerking은 언니잖아요. 나.
Twerking
좋아, 나 할게. 제가 된다면 김소니아 선수가 뭐?
Twerking. 틀렸어, 언니 땡.
춤을 추기로 하겠습니다.
Okay. Red five diamonds in my bag.
제가 pick하면 저 감독님이 그 K-pop 댄스 했으면 좋겠어요. 준비하시게 말해봐.
여자, 여자, 여자. 아니, 언니 여자 걸로 해야 돼, 여자 거.
걸그룹
언니.
아이브 하자.
그래, 그래, 걔네.
뭐야? 누구?
걔네, 나 이름 몰라도 걔네들 알아.
옷도 준비하자.
Attention. Attention.
옷도 준비하자. 옷 준비하자.
여자
저희가 준비할게요, 그러면. 제 옷 맞지 않을까요?
빨리 해.
만약에 제가 된다면 감독님이 춤을 추시고 코치님이 노래를 부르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
와.
뉴진스의 Attention으로.
귀신이야. 왔어. 와. 우리 귀신 한번 찍어주세요.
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.
저는 아직 될 그게 없으니까 유승희 선수가 올스타가 된다면 감독님 코치님 했으니까 주장이 빠질 수 없잖아요. 주장이 뒤에서 백댄서를 같이 하겠습니다.
저도 바꿀래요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다들 그쵸?
제가 된다면은 그러면은 백댄서로 채진 언니가 옆에 있고 코치님이 노래 부르고 감독님이 뉴진스 춤추고 옆에서 언니는 가운데서 나와서 <laughs> 미국 춤을 추고.
제가 피날레를 장식할게요.
Damn, son.
기승전결. 기승전결.
저희가 이제 뭐 소원권이라는 게 있거든요. 목표 주신 거를 저희가 하면은 소원권이라는 거 하나씩 주세요. 1인당 10장씩 소원권 저희에게 주는 거예요.
You got me looking for attention.
12월 26일까지
하루에 한 번,
한 팀당 2명.
총 10명.
투표 해주세요.
장소는 어디?
바로 여기!
많이 와주세요. 어떡하지?
많이 와주세요.
더 많은 여자농구 소식이 궁금하시면 여농티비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